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 독도 지키기의 얼굴마담, 음, 바로 귀공자 비운의 인물 세피로스 한번 해볼게요. 아마 독도 지키기 올드 유저분들은 이 캐릭을 모를래야 모를 수가 없는 정말 어, 생존력 그리고 데미지 다 좋아요. 네. 얘 같은 경우는 초보자분들이 하시기에 정말 좋습니다. 명령어를 쳐줘야 되는데 어, 스킵 시간은 삼 초, 안개를 제거하죠. 음, 시야 백오십, 줌 이 번으로 살짝 더 당겨주고 자 갑시다. 음, 스킬들 보면은 시온의 축복, 초당 백이십오의 데미지를, 아, 백이십오의 체력을 회복시킵니다. 그리고 밴시 하울링, 이거는 영혼을 이런 식으로 내보내가지고 총 이백오십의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Inner Strength, 사실상 요 스킬이 거의 밥줄이에요. 예. 이 스킬을 계속 찍어야지 후반 가서 음, 적들을 순식간에 어, 제압할 수 있습니다. 도망가주면서 아무리 체력 회복이 있다고 하더라도 한번 둘러싸이면은 걷잡을 수 없는 데미지에 휘말려가지고 죽을 수 있다는 사실 어, 있습니다. 대충 먹어주고, 음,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이쯤에서 아바타, 이거 뭐냐, 얘 왜, 어, 갑자기야. 아바타 한번 배워주고, 음, 당황 안 했, 당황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대충 아바타 한번 보여주죠, 여러분들. 오십의 체력과, 아니 오십의 방어와 오천의 체력, 그리고 오백의 추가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정말로 극악무도한 무시무시한 스킬이에요. 예. 음, 좋습니다. 밴시 하울링은 아직도 이백오십의 데미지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스킬을 좀 더 찍다 보면은 아마 최대 이만 오천인가 까지 나올 겁니다. 정말 좋은 스킬이에요. 음, 경험치책만 사주고 찍을 것은 밴시 하울링 찍어주죠. 여긴 뭐 문제 없습니다. 음, 계속 밴시 하울링과 이너 스트렝스로 적들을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정말 좋은 캐릭이에요. 저도 정말 간만에 해보는 캐릭인데 도저히 흥분감을 감출 수가 없네요, 여러분들. 스킬을 이너 찍자. 여기서 이너 스트렝스 같은 경우는 좋은 게 뭐냐면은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인근 유닛에게 이백오십의 데미지를 선사합니다. 하지만 마나가 전혀 들지 않습니다. 이게 가장 큰 메리트예요. 그러니까 얘는 공속이 빠르면 빠를수록 마나와 상관없이 그냥 스킬을 뻥뻥뻥 뿌리는 거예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생존을 위해서 시온의 축복 한번 찍었습니다. 어, 지금 초당 체력 회복이 오백인데 저의 최대 체력치를 보면은 천육백이에요. 만약 제가 적들에게 당해서 체력이 거의 뭐, 음, 많이 달아가지고 일, 어, 거의 초피 남았다. 그래도 한 삼 초면 찹니다. 바로. 예, 그 정도로 정말 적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무시무시한 스킬이죠. 됐습니다. 이쯤에서 아 맞아, 잠깐만. 근데 또 뭐 할라 했지? 아, 일단 잡아주자. 준비를 좀 해야 되는데. 인어는 이백오십. 가자. 여기 다음이 보스니까 조심해야겠죠 여러분들. 인어 찍고 찍고. 됐어, 좋았어. 스킬, 아 이거 찍자. 마법 스킬 사주고 그 다음 보스입니다 여러분들. 항상 트렌트 나오면 그 다음 보스예요. 이쯤에서 찍고 보스니까 entangling을 써주면서, 오 뭐야 이것도. 오 요반데 써주고. 음 어림없죠 여러분들. 한 번 더 밴시 하울링을 쓰기도 전에, 아니 쓰고 나서 죽었죠. 갑시다. 그 다음에 먹어주고, 이제 할 것은 오로지 경험치책만 사면 됩니다. 사주고 사주고 이너만 우선적으로 찍어주고 나머지 스킬들은 그냥 뭐 대충, 어, 찍어주죠. 됐어요. 그 다음에 조심해야 될 게 이 다음이었나? 어, 거북이인데 정말로 무섭습니다. 지금 얘는 안 무서워. 거북이는 독 데미지가 중복이 돼가지고 아주 무시무시해요. 어, 아무리 강력한 세피로스란들 거북이를 만나면은, 어, 삼십육 개 주력량을 칠 수밖에 없겠죠. 어, 맞다. 이런 식으로 도망갑니다. 음, 아주 무서워요. 혹시라도 이 거북이, 어, 마-, 맞았네? 음, 이게 무서운 게 이 독 데미지는 중복이 됩니다. 다른 거북이끼리 때리면은, 어, 중복돼가지고 아주 아파요. 찍고 찍고 됐다. 이십일 렙까지는 얼마 남았지? 어, 잠깐만, 여기서 시간을 좀 끌어야 되나? 어, 이거 보스가 나올 때까지 시간 좀 끌어야 되는데, 어, 이 아바타가 없으면 잡을 수 없거든요. 일단 보자 한번. 보스가 나왔네. 어, 그러면은 혹시 모르니까 베이브 한번 사주고 먹어주자고. 어, 좋아요. 그 다음 잡아줍니다. 어, 스킬 쓰는데 어림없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어어 어, 어쩌게. 체력 회복 오천인데 네 녀석들의 데미지를 아무리 퍼부어도 난 달지 않습니다. 어? 어, 살짝 희망 고문 줬지. 좋았어, 가자고. 자, 이제 할 것은 오로지 체력 회복을 찍어줘가지고, 음, 스킬도 찍어주고 됐어요. 오우, 야, 어, 당황하지 않았어 전혀. 들어가.
어, 그 다음은 이너를 좀 찍자. 하나, 둘, 셋, 넷. 됐어. 그 다음에 찍고 찍고 끝! 끝! 끝. 좋았어. 좋습니다. 음. 이거 찍을 거는 바로 대경험치 책 사주고. 어, 뭐야, 왜 샀어 이거? 왕의 마스크. 이런 된장. 실수했구만. 말고 마법 면역 방패 하나 사주고. 그 다음 여러분들 천사의 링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맞지? 좋았어. 음. 그 다음은 어, 크리티컬 장갑 하나 살까? 보스인데, 오, 야, 센데. 하나 사주고, 만 데미지에서 어, 다섯 배 크리 나옵니다. 오만 데미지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보스를 잡기에 굉장히 용이한 스킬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그런 극악무도한 스킬이라고밖에 볼 수 없습니다. 뭐지? 하피네. 음, 어림없지 이런거. 됐어. 세피로스가 체력이 십만 넘는다. 이건 괴물 사형 선고예요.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트루시행 gem을 사주자. 아, 먹어주고. 그 다음 뭐지? 어, 레기스인가 귀엽네. 지금 스킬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너 스트렝스 오십 퍼센트 확률로 데미지가 만 이천오백. 이거는 그냥 그냥 이 짱이에요 여러분들. 어, 다른 말 필요 없어. 어, 어디 가려고. 안되지. 어렵지. 이런 식으로 어, 잡, 잡을 수 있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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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해줘. 놀란 척 해줬어. 됐어. 좋았어. 아, 이거 당황하면 안 되는데. 오늘 컨셉은 내가 좀 뭐지 살짝 무게감을 좀 줘가지고 좀 그런 컨셉 잡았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데 이거. 음, 일단은 뭐 됐어. 자, 그 다음은 음, 여기는 Vented Rod인데 이런 식으로 어, 무적을 써가지고 사용자를 굉장히 좀 곤란하게 만듭니다. 음, 됐어. 풀리는 순간 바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됐고. 무적 쓰는 것도 있나? 없지. 됐어. 자, 스킵해주자. 골렘이네. 마법 면역이 방패가 있어가지고 예, 스턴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 이젠 뭐 밴시 하울링을 굳이 쓰지 않아도 충분히 적들을 제압할 수 있는 그런 거의 뭐 레벨까지 올랐습니다. 음, 문제없네. 그 다음 살 게 뭐 있지? 크리 장갑을 좀 더 업해볼까? 그렇지, 이거지. 좋았어. 이거 뭐해? 어, 맞지. 그리고 크리 장갑을 가성비 있게, 가장 가성비 있는 크리티컬은 여기서 오천 원 두 개 사주고 조합합니다. 그 다음 거는 조합하려면은 오만 원짜리 들어가지고 안 돼요 여러분들. 딱 이 정도까지가 가성비 있다고 밖에 어, 볼 수 있습니다. 됐어. 좋았어.
음, 써주고, 어, 여기도 뭐 쉽게 제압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타우렌 같은 경우는 물방이 무려 오백이에요. 육백이네. Devotion aura가 있어가지고 좀 더, 음, 좀 무서운데. 잡을 수 있나 여기? 공속이 아주 빨라가지고 도망가면서 잡아야 됩니다. 나 근데 이거 좀 보자. 시원의 축복. 음, 됐어. 써주고 여기서 이제 Entangling 다 써주면서 좋습니다. 음, 쯤에서 어, 아바타 써줄까? 그렇지, 써봐 한번. 오케이. 지금 데미지가 좀 높으니까 여기서 로어까지 한번 써주, 어, 어, 써주고 나의 강함을 만천하에 공개하는 거지. 음, 그렇지. 고이즈미 준이치로. 진짜 오랜만에 듣는 이름이야. 어. 끝났고. 오케이. 이쯤에서 혹시 모르니까 어, 탈출의 단검을 들고 혹시 모를 위험에 한번 대비해보죠. 음, 이런 것도 문제없고. 자, 가자. 줄 수 있나 이거? 줄 수 있는 게, 어, 됐다. 좋아요. 일단 바로 스킵해주고. 오케이. 문제없지. 포션 버리자 이거. 버려주고 내가 낄 거는 복분자, 홍초. 이 다음이 중요한데 뭐냐면은 이 녀석은 죽은 친구를 부활시켜요. 이렇게! 음, 좋습니다. 하지만 부활된다 한들 뭐 강력한 유닛이 아니고 저의 그냥 음 소소한 돈덩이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제압하죠. 어, 그 다음은 내가 뭘 맞힐라 했었지? 뭔가를 맞힐라 했었는데 까먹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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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였지. 알케나이트 방패 사주고, 그리고 물론 이 아이템은 여기 있는 올빼미를, 아, 아닌데? 어딨지? 어, 올빼미가 있는데 그 유닛을 잡으면은 어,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음, 귀찮아가지고 음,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돈도 많네. 베이브 아머 필요 없지 이제. 너를 버리자. 됐고 됐어. 네 개의 방패를 조합하면은 이런 식으로 딱. 요 스킬이, 이 아이템이 좋은 게 뭐냐면은 삼십 퍼센트 회피율, 십 퍼센트 데미지 반사, 칠십 퍼센트 원거리 방어, 심지어 마법 방어까지 아주 완소템이라고 어, 볼 수 있습니다. 음, 버서커 와일드킨. 여기 있는 뚜르시행 재밌으면은 다 보입니다. 투명이어도. 자, 됐지. 와, 스탯이 벌써 칠천오백. 음, 좋아요. 오호, 트롤 배틀라이더. 어, 이름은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데 S. 잡았어. 어, 그 다음 뭐 맞출 거 없나? 아, 근데 세피로스는 일단 체력이 십만 넘어가면 괴물대. 이 시온의 축복 한번 보겠습니다. <gasps> 초당 이만 오천. 심지어 포션을 쓰는 것보다 더 높네. 어, 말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벤시아울링. 어? 만 오천이었네. 이거는 뭐 딱히 쓸모없고, 방어와 공격 정말 완벽한 다재능한 그런 캐릭이에요. 오십 퍼센트 확률로 어, 만 이천오백 좋습니다. 여기 있는 세스쿼치는 음, 한번 죽으면은 라인카네이션 앵커 효과로 부활합니다. 앵커 맞나? 음, 라인카네이션. 저게 원래 치프텐한테 있던 스킬인데 이거 맞네. 음, 좋습니다. 시간이 십삼 분. 어, 아 맞다. 그리고 여기로 만약에 어, 세스쿼치 혹은 다른 유닛들 한 마리라도 온다. 독도 부서집니다. 처참하게. 그래가지고 주의 깊게 봐야 돼요.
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깨지지 않게.
Insufficient gold.
이쯤에서 로어 한번 시원하게 날려주죠. S. 음, 사실상 로어를 쓰는 거는 뭐 의미가 좀 있긴 있지만 뭐 크진 않습니다. 왜냐면은 주 범위들이 어, 얘는 cleaving이 아니고 여기 있는 이너 스트렝스니까 데미지가 아무리 뭐 높다 한들 음, 의미 없어요. 얘는 그냥 공속만 빠르면은 그냥 괴물이 되는 그런 캐릭이에요. 좋아.
Insufficient gold.
음, 아, 너무 좋은데 근데. 아, 이거 녹화 끄고 한 번 더 할까? 너무 재밌는데 얘. 아니야, 그냥 해. 그냥 해. 어. 음, 그 다음은 스켈레탈 오크 그런트인데 뭐 속수무책으로 제압되는 곳을 어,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음, 사실상 이 시온의 축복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S S. 그 다음은 음, 치프틴인데 뭐 문제 없겠죠? 음, Bloodlust를 쓰면서 저에게 위협하는데 누가 더 위협되는지 한번 봅시다.
Insufficient gold.
음, 충분히 제압 가능한 그런 상태이고, 어, 베이브 한번 버리자 이제. 어, 필요 없어. 그 다음에 혹시 모를, 물론 그럴 일이 없겠지만 만약 체력 젠보다 다는, 어, 체력이 좀 더 젠에, 아니, 젠보다 좀 다는 게 많으면은 그때 아마 흡혈 포션도 써야겠습니다. 말이 안 나온다. 너무 세가지고. 어허, 스냅 드래곤 뭐야? 군무야 이거? 어, 음, 군무가 칼군무네. 좋았어. 끝났고. 그 다음 뭐야? 음, 디스트로이어. 네.
어? 여기 있다. 이 올빼미를 잡아주면은 어, 여기 있는 영혼의 방패를 얻을 수도 있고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은 확률이 오십 퍼센트예요. 아마 공방 가면은 이 녀석을 잡으려고 정말 혈안이 될 겁니다. 왜냐면 이 아이템이 가격이 무려 이십만 원 안되지만 한 얼마였지? 가격이 대략 십만 원, 사만 원, 한 십오만 원 좀 안되네요, 여러분들. 음. 만약 이 녀석의 아이템을 어, 가져오면은 십오만으로 뭐 올스타 사도 되고 할 수 있는 거 많으니까. 어? 살짝 근데 체력이 좀 부족하네. 뭐지? S. 여기서 딱 L O 써주고 좋습니다. 마지막이니만큼 바로 아바타 써주죠. S. 이러면 죽을 리 없지. 어? 잠깐만, 이거 뭐지? 내가 지금 눈이 잘못됐나? 왜 체력이 다는 것처럼 보였지? 어, 아니야. S. 이런 식으로 전설의 드래곤도 한번 시원하게 제압됐죠. 음, 비운의 세피로스 너무 좋은데 여러분들. 검 길이 보소. 와, 이거 봤는데 옛날에 내가 던전 드래곤 하면서 그 장검이었나? 엄청 기네 검이. 완전 멋진데? 자, 이 녀석은 이제 여기서 마무리 짓고 다음에 저는 여러분들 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